안녕하세요. 오늘은 줄바늘로 원형뜨기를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바늘에 코를 만들어 주세요. 코를 줄 쪽으로 옮겨 반으로 나눠주세요. 실이 없는 쪽은 왼쪽 바늘로 옮겨주고 실이 있는 쪽은 움직이지 않을게요. 이때 코가 꼬이지 않게 조심해주세요. 이제 줄에서 쉬고 있는 코에 실을 가져와 첫 코를 떠주세요. 고무뜨기 또는 메리야스뜨기 등 원하는 방법으로 시작해주세요. 끝까지 뜨면 바늘에 있는 코들을 줄로 옮겨서 쉬게 하고 쉬고 있는 코들은 왼쪽 바늘에 껴주세요. 그리고 코를 이어서 떠주세요. 쭉 원하는 단까지 반복해서 만들면 원통뜨기가 완성이 됩니다.